오늘의 쿠팡 프레시입니다. 오늘 갔다 와서 배추찜을 해먹으려고 재료를 샀습니다. 숙주나물, 새송이버섯, 홍고추, 애호박, 우삼겹, 냉동 우삼겹으로 샀고 오늘 갔다 와서 배추찜 해먹을 거예요.
어, 총아. 날 기다려주지 않는. 이리야, 뭐 마실래?
저 토스트 먹어요.
토스트?
네.
좀 내려갈까? 오늘은 새로운 커피집 도전. 맛있어?
갈 거야. 저는 퇴근을 했고요. 갑자기 오다가 비가 와가지고 진짜 요란하게 집에 왔습니다. 너무 덥네요. 트위터에서 엄청 유행했던 배추찜을 만들 건데요. 조금 뒷북이긴 하지만 제가 또 샤브샤브를 좋아하거든요. 오, 만족 만족.
뭐지? 왜 맛있지? 뭐지? 짜잔, 오늘의 저녁. 저 약간 요리 천재인 것 같아요. 진짜 간단하고 진짜 맛있네요. 이거는 제가 그냥 마음대로 만든 소스고 와사비 얹었고요. 이건 양파 장아찌 그리고 땡초 썰었습니다. 와사비. 미쳤다. 배불러서 못 가겠어. 배 터질 것 같아.
같이 먹어.
감사합니다. 기획실 김지연입니다. 네. 아, 네네. 네. 그 제안서 같은 게 있나요?
오후 커피.
아니, 목요일 날.
배가 터질 것 같아.
오늘 맛있었죠?
맛있어. 내 너무 많이 먹었어. 배가 터질 것 같아.
밥을 너무 많이 먹었어.
여러분, 전 퇴근을 했고요. 점심 때 밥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배가 아직도 안 꺼졌단 말이에요. 이런 적이 처음이긴 한데 배가 아직도 안 꺼져서 운동을 간단하게 하고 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. 어느새 운동복이 되어버린 MBTI T, 나이키와 아디다스 화합의 현장입니다. 한 30분만 계단 오르기 하고 올게요. 4번 하면은 딱 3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그럼 갔다 올게요. 바이! 끝.
어제 먹은 허니콤보를 데웠습니다. 이렇게 먹으면 새 거지. 탈 줄은 몰랐네. 맛있다. 뜨거워. 맛있다. 나도 맛있다.
여기 나의 최애 초계국수집. 여기 맛있잖아. 응, 맛있음. 지금은 어떨지 모르겠네.
오늘은 드디어 금요일입니다. 13일의 금요일이고요. 오늘은 오후 반차여가지고 친구들 만나서 밥 먹고 카페 갈 것 같아요. 제가 엄청 좋아하는 조카가 있기 때문에 보고 오려고 합니다. 너무 오랜만에 봐서 빨리 보고 싶어요. <laughs> 약간 억강 스타일. <laughs> 갈게요. 안녕. 니꺼 맞지? 바닐라 라떼 아이스. 안녕 여러분. 저는 퇴근을 했습니다. 금요일 오후 반차 엄청 좋네요, 기분이. 원래 오늘 공원에서 피크닉을 하기로 했는데 날씨가 너무 흐려가지고 피크닉은 못하고 맛있는 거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정신이 없다.
쭈, 쭈.
이걸로 니 어쩌려고 내일 심히 걱정되는데?
그러니까.
알밤 막걸리.
나도.
코분식 한 입. 소식자.
하나, 둘, 셋. 일단 저장, 아니, 일단 저장시키고.
마음에 안 드는데.
맛있는데? 아우.
맛있다, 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 집 갈 때 그거 사 먹고 갈까? 아니, 그 한 명 그만둔대.
왜?
걔가 17.
그지.
그니까.
무슨 뭐 그래 오래 했다 이렇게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이거 찍어야지.
아니, 아까 아니야. 검진실에서 일하는데 검사하는데 가리세요 했는데 이렇게 가린 게요? 이렇게 가리세요. 가리세요. 눈을 똑바로 가리세요. 아, 예.